자, 오픈 톡방이 방장이 되면은 내가 가리기, 내보내기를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shipsiilkang의 규칙이 9시부터 13시인데 1시 47분인데 올렸죠. 그러면 이 부분을 꾹 눌러서 가리기를 하면 돼요. 꾹 눌러서 보면은 메뉴가 이렇게 많이 떠요. 복사할 거냐, 선택 복사, 삭제, 가리기, 답장, 전달, 외부 공유, 나이. 이 메뉴가 이렇게 많이 뜨는데 저는 이것을 가리기를 할 거예요. 삭제를 해도 되는데 가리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리기 할 거냐 아니면 가리고 신고할 거냐. 이 사람이 규칙적으로 계속 올리면 신고도 해야겠죠. 근데 뭐 신고까지는 안 하겠고 가리기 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가리기가 되죠. 여기 보면은 말풍선이 이건 채팅방, 이건 2개짜리. 얘를 클릭을 할 거예요. 말풍선 2개짜리를 클릭을 하면 선택이 바뀌고 상단에 보면 무엇이 있어요? 여기에 2개짜리 또 채팅이 있어요. 그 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네, 그룹 채팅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오픈 채팅방 이름을 무엇으로 할래? 내가 정하는 거죠. 누가 정해야 돼요?
본인.
본인이 정해야 돼. 그러면 내 톡방 이름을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클릭하세요. 어디 부분을? 이 글씨 써 있는 부분을 클릭하고 내가 가족방을 만들어도 돼요. 이름을 입력하셨으면 이 위에 카메라 모양이 있죠. 예, 카메라 모양을 눌러서 표지를 바꿔줄 거예요. 카메라 모양은 여기에 보입니다. 맞죠? 얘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커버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 거냐 물어봐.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할래? 사진 촬영을 할래? 아니면 랜덤 이미지를 갖다 쓸래? 랜덤 이미지를 하면 이렇게 나오겠고 내가 앨범에서 사진을 갖다 쓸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선생님들은 뭘로 할 거예요?
앨범.
그러면 이 앨범에서 사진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클릭하면 내가 찍어 놓은 사진이 있겠죠.
네.
그죠? 이 부분에서 클릭하면 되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꽃이 예쁘니까 이 꽃을 선택을 했어요.
나도 꽃
쓰세요. 13시. 그리고 나서 글씨를 다 썼으면 위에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움직일 수가. 그리고 글자를 이렇게 키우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V자가 있어요.
네.
V자 클릭해 주세요. V자 클릭하고 여기 보면은 글자가 삽입이 됐죠. 그 다음에 이모티콘 표시가 있는데 웃는 얼굴이 있죠. 웃는 얼굴.
네.
얘네 클릭해 줄게요. 클릭. 클릭했더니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넣고 싶은 걸 넣었는데 잘못 넣었다. 그럼 이거 가위표 눌러주면 없어져요. 가위표 누르면 없어지고 얘네들 여기 아이콘들 숨어있는 거 많아요. 그죠? 숨어있는 아이콘들 이렇게 클릭하면 나오죠? 네, 이렇게 뭐 갖다 놓을 수도 있겠고. 적용할 때는 V자. 적용할 때는 V자 체크 버튼. 상단에 보면은 확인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글자를 클릭해 주세요. 확인. 확인 클릭하면 내가 설정해 놓은 걸로 글씨도 들어갔고 이모티콘도 들어갔죠. 마음에 안 들면 카메라 모양을 눌러서 또 바꿔주면 돼. 맞죠? 여기에서 제목을 썼는데 제목이 마음에 안 드네? 그럼 또 바꿔. 맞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해시태그로 채팅방을 소개해 보세요 했는데 이 해시태그는 뭐냐면 누가 검색해서 들어오는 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개인적으로 만든 거니까 이 해시태그 굳이 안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내가 아는 사람을 기본 프로필로만 자기 이름 써져 있는 사람 프로필에 이름 설정해 놓은 걸로 만드는 걸로 할게요. 이거 허용 체크 해제 허용 검색 허용 안 해도 돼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저는 이렇게 다 해놓을게요. 채팅방 입장 조건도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커버 미리 보기 있죠. 커버 미리 보기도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하단에 클릭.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내 채팅방을 볼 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와, 예쁘다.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러면 상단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완료, 그룹 채팅방 만들기 옆에 되어져 있죠. 이것을 클릭을 합니다. 채팅방이 완성이 되었어요. 잘 만들어졌는데 이 상태에서 나가면은 방이 폭파돼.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글자 하나라도 쓰고 나가야 돼. 이모티콘이라도 하나라도 날리고 가야 돼요. 이모티콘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티콘은 여기에 있죠. 하단에 보면 이모티콘 이거 눌러서 이모티콘 클릭하고 하나를 눌러서 보내보도록 할게요. 선택하고 이 종이 비행기 눌러주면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모티콘이 없어요. 그죠? 하나 선택하면 다운로드가 나와. 다운로드 무료예요. 여기 클릭, 여기 하단에 클릭해서 다운로드 하세요. 무료입니다. 이모티콘 선택하고 비행기가 있죠. 노란색 비행기를 클릭하면 이모티콘이 뿅 하고 날아가죠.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여러 개 날려도 돼요. 내 방이니까. 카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소리 안 나게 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삼색 선이 있어요. 햄버거바라고도 하죠. 이 햄버거바를 한번 눌러주세요.
선생님, 난 맨날 그 선이 안 나와.
자, 삼색선을 클릭하면요. 하단에 종 모양이 있죠. 그리고 별표도 있어. 그죠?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것을 국화빵이라고도 하고 설정이라고도 해요. 종 모양을 클릭해서 카톡 소리가 안 나게 조용히 해주고 별표도 해놔서 즐겨찾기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홈화면에 바로가기 추가를 하기 위해서 별표 옆에 있는 설정을 한번 눌러주세요. 화면을 위로 올려보세요. 화면을 위로 올려주면 우리가 커버 만들어 놓은 게 지금 보여지는 거고, 위로 올려서 홈화면에 바로가기 추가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세요. 홈화면에 바로가기 추가. 그러면 추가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홈화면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홈 버튼. 여기 하단에 홈 버튼에 가면 지금 추가된 게 홈화면에 나와져 있죠. 그러면 홈화면에서는 얘를 클릭만 하면 바로 카톡방으로 입장이 가능한 겁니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